아멘. 슬픔을 기쁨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변화시키시는 예수님, 이런 주제로 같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런 내용이지요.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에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이들의 오빠인 나사로가 살고 있었는데, 나사로가 무슨 병에 걸렸는지 사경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이 여동생들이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어 오빠 나사로가 사경을 헤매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이 4절에서 이런 말씀하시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다. 이 말씀은 나사로의 병이 단순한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는 그런 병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 이 병을 치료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암시하신 말씀입니다. 5절 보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수께서 이 세 남매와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고 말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사랑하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이 나사로가 사경을 헤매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예수님이 나사로가 있는 곳으로 곧바로 가지 않으시고 이틀이나 더 머무셨다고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사랑하는 사람이 사경을 헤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면 빨리 가보는 것이 상식인데, 예수님은 왜 빨리 가지 않으시고 이틀을 더 머무셨을까? 결론부터 말하면 나사로가 생체학적으로 완전히 죽을 때까지 기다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틀을 더 머무신 후에 이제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유대로 다시 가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7절에 보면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그 후에라고 하는 것은 이틀 후에라는 말이고, 유대로 다시 가자라고 하는 말은 마르다와 마리아가 그리고 나사로가 살고 있는 베다니로 가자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사로가 살고 있는 베다니로 가자라고 하지 않으시고 유대로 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신 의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계시는 곳으로 오기 직전에 있었던 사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라고 하신 그 말씀으로 인해 바리새인들이 돌을 들어 치려고 했던 그 사건을 이제 제자들에게 상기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나사로가 살고 있는 베다니로 가자 하지 않으시고 유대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신 건데, 그래서 이 제자들은 이 유대로 다시 가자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에 아주 예민하게 반응을 했습니다. 8절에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불과 며칠 전에 돌을 들고 치려고 하는 바리새인들을 피해서 이곳으로 왔는데, 근데 예수님이 거기로 다시 가자고 하시니 제자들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유대로 돌아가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또 잡으려고 할 것이 뻔한데 뭐하러 거기를 또 다시 가자고 하시는가. 그래서 예민한 이런 반응을 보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로부터 이런 반응을 이끌어내신 이유가 있어요. 그 제자들 마음에 있는 그 두려움을 극복시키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며칠 전에 제자들이 경험했던 일들, 돌 들고 서 있는 이 성난 표정의 이 유대인들, 금방이라도 돌을 던질 것 같은 이런 일촉즉발의 상황. 그러니까 이 상황을 보면 이 제자들이 얼마나 놀라기도 하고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건이 제자들에게는 트라우마로 적용될 수 있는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신 예수님 말씀에 예민하게 반응을 한 건데, 근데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이들 마음에 있는 이 두려움을 극복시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9절과 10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들 마음에 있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또 해주십니다. 뭐라고 하셨냐면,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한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문자적인 뜻은 뭐냐면, 예수님이 베다니로 갈 때 빛이 없어 보이지 않는 밤에 가는 것보다 빛이 있어서 잘 보이는 낮에 가는 것이 더 낫다. 이게 문자적인 뜻이에요. 이게 영적인 의미는 뭐냐면, 낮에는 밝은 빛이 있고 그 빛은 예수의 나를 상징하는 거다. 따라서 빛인 나 예수와 함께 가면 안전하다. 이런 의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에 대한 두려움에 빠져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자신과 함께하면, 빛인 자신과 함께하면 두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런 말씀으로 이 제자들의 그런 불안한 마음과 그 두려움의 상태를 이제 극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신 겁니다. 자, 이 말씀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나사로가 있는 곳으로 가자고 하십니다. 11절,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예수님은 이미 나사로가 죽은 것을 아셨습니다. 14절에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잠을 자는 것으로 표현하셨죠. 이것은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겠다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나사로가 잠을 자고 있으니까 예수님 가서 깨우겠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15절에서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다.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신 건데, 이 말씀이 바로 나사로가 사경을 헤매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곧바로 가지 않으시고 이틀이나 더 머물렀던 이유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틀을 더 머무신 이유가 뭐냐? 나사로가 생체학적으로 완전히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을 가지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목적은 뭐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나사로가 생체학적으로 완전히 죽을 때까지 기다리신 이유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메시아로 믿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일도 메시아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고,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일도 메시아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특별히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무덤에 이미 묻힌 자를 살리는 이 일은 오직 메시아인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믿게 하시기 위해 나사로가 완전히 죽을 때까지 이틀을 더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사로는 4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도록 하기 위해 사용된 도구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이 사건은 성도의 부활을 예표하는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모든 성도가 장차 육신의 생명이 다하여 땅에 묻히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땅에 묻힌 성도의 몸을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실 것을 예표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해 나사로가 완전히 죽어서 그 시체가 무덤에 묻힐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다시 살려내신 겁니다. 예수님이 나사로 남매들이 살고 있는 <clears throat> 이 베다니에 도착을 하셨을 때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이 지나 이미 무덤에 들어가 있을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가셨다는 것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장례 문화는 누군가 죽었을 때 3일 후 시신을 확인하여 사망 여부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장사를 지내는데, 왜 그렇게 하냐면 죽은 사람의 영혼이 사흘 동안 시신을 떠나지 않고 다시 살아날 기회를 찾고 있다, 이렇게 믿었기 때문에. 그러나 3일이 지나면 다시 살아날 기회가 완전히 끝났다 판단을 하고, 또 시체도 이제 썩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3일 후에는 장사를 지내고 무덤에 시체를 묻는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되었다고 하는 말은 뭐냐면 100% 완벽하게 죽었다는 말이에요. 영혼이 시체를 떠나지 않고 다시 살아날 기회가 완전히 끝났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영혼이 완전히 떠난 상태, 다시 살아날 가능성 0%의 상태, 완벽하게 끝이 난 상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사로가 완전히 죽기까지 이틀을 더 머무시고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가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누가 봐도 완전히 끝난 상태, 다시 살아날 가능성 0% 그 상태가 되기를 기다리셨던 겁니다. 만일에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은 직후에 가시거나 혹은 나사로 시체가 무덤에 들어가기 전에 가셔서 나사로를 살려내셨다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살리셨다 이렇게 믿는 것이 아니라 죽은 나사로의 영혼이 시체를 떠돌다가 다시 살아날 기회를 얻어서 다시 살아났다. 틀림없이 그렇게 믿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그걸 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사로가 완전히 죽었다는 것을 이들이 직접 보고 스스로 인정할 때까지 기다리신 겁니다. 누가 봐도 완전히 죽었고 누가 봐도 소생 가능성 전혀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에 예수님이 나타나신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는 마르다가 예수님 맞으러 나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21절 22절 <clears throat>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나사로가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 예수님이 오셨더라면 분명히 나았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예수님이 뭔가를 하시면 그대로 될 줄 믿는다. 아주 훌륭한 신앙 고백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적 권능과 능력을 가진 자로 믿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자, 그런데 마리아에게 우리말로 한 2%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구하시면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놓고 예수님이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자 마르다는 24절에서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죽은 오빠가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을 내가 안다는 거예요. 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마지막 날 그 부활 때 죽은 오빠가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에 대한 지식은 있다는 거예요. 지식. 지식은 있지만 그러나 그 지식에 대한 믿음이 좀 부족했다는 거예요. 우리말로 2% 부족했다는 거예요.
부활 때 죽은 오빠가 다시 살아난 사실을 마르다가 믿었더라면 부활 때 죽은 오빠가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할 것이 아니라 믿나이다 그렇게 했잖아요. 근데 마리아는 믿나이다 하지 않고 아나이다 라고 했던 거. 자, 이것은 마르다에게 아는 것에 대한 믿음이 좀 부족했다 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르다에게서 또 하나 2% 부족한 것이 뭐였냐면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네 오빠가 다시 살리라 라고 하셨을 때 마르다 뭐라 했습니까? 마지막 날 부활할 때 다시 살아날 것을 안다라고 했어요. 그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때 오빠가 다시 살아나겠지만 그러나 지금 당장 살아난다는 것에 대한 믿음은 없었던 거예요. 오빠 나사로는 이미 죽었고 무덤에 들어간 지 이미 나흘이나 됐고 살아날 가능성 0%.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살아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던 거예요. 마르다가 그래도 예수님이 메시아로서의 그 신적 능력과 권능을 가지신 분으로 믿었기 때문에 그나마도 마지막 날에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한 지식이라도 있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지식이나 믿음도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지식에 대한 믿음 한 2% 정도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라는 마르다의 말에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냐? 25절 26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부활과 생명은 불가분적 관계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신 거죠. 부활이 없으면 생명이 없고 생명이 없으면 부활이 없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말에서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말은 죽지만 다시 살게 되고 다시 산 부활의 몸과 영혼은 영원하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 믿는 자는 비록 죽음이 육체와 영혼을 일시적으로 분리시키지만 그러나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은 이 죽은 육체가 부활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있던 영혼과 재결합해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 이것을 마르다에게 물으셨고 그래서 마르다는 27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제 믿나이다라고 아주 훌륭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알고 고백했던 마르다의 아주 훌륭한 신앙 고백이죠. 그리스도이신 예수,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음으로 죽지만 다시 살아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을 믿는다. 굉장히 훌륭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님과의 대화를 마친 마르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와서 동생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부르니 가보라고 했는데, 집에는 많은 사람들로 인해 시끄러웠기 때문에 조용한 곳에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시기 위해 부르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이 언니 마리아를 통해 예수님의 호출을 받은 마리아가 예수님 만나기 위해 집을 나섰는데, 그런데 31절을 보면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 생각하고 따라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곡하는 유대인들이 누구냐면 이제 장례식장에서 돈을 받고 곡을 하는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한국으로 치면은 이제 전문 곡하는 사람들, 돈 받고 아이고 아이고 하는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마리아가 집을 나서자 돈을 받고 곡을 하는 자들이 마리아가 무덤에 곡을 하러 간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마리아 따라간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가서 예수님을 보자마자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울면서 언니 마르다가 했던 말을 그대로 합니다. 32절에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자, 그런데 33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라고 하셨습니다. 발 앞에 엎드려 울면서 하소연하는 마리아의 모습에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신 거예요. 근데 돈을 받고 곡을 유대인들의 우는 모습에는 비통히 여기셨다, 그런 얘기죠. 이게 비통히 여기셨다는 말은 격렬한 불쾌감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돈 받고 곡하는 자들 때문에 예수님 몹시 불쾌하셨다, 그런 얘기예요. 마리아와 조용히 대화를 하시려고 했는데 돈 받고 곡을 하러 따라온 자들이 대화에 방해가 될 정도로 곡을 하니까 불쾌하신 거예요. 그것을 이제 오늘 본문에서 비통히 여기셨다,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그러나 자신의 발 앞에 엎드려 울고 있는 마리아의 모습에 측은한 마음이 드신 예수님은 마리아와 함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며 우는 모습을 보고 있던, 그리고 돈 받고 곡을 하던 유대인들이 뭐라고 했느냐? 예수님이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저렇게 울까? 근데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뭐라고 했냐면, 맹인의 눈을 뜨게 했던 사람이 왜 사랑하는 나사로는 살리지 못했는가, 이런 말로 살짝 비꼬았어요. 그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비통한 마음으로 나사로가 묻혀있는 무덤에 가셨습니다. 당시의 무덤은 굴에다가 시체를 집어넣고 굴 입구에 큰 돌로 막아놨는데 사람을 시켜 그 돌을 옮겨 무덤 입구를 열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나사로가 죽은 지 이미 나흘이 다 되어서 냄새가 심하게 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40절에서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고는 그 무덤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와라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그래서 44절을 보니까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왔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다라고 기록합니다. 마치 이 미이라와 같은 모습으로 무덤에서 나왔다는 거죠. 예수님은 나사로의 얼굴을 싸고 있는 수건을 풀라고 하셨습니다. 그 얼굴을 싸고 있는 수건을 풀어서 나사로의 얼굴을 확실하게 보이게 하심으로 죽은 나사로 맞고 다시 살아난 자 나사로 맞다 하는 것을 함께 있던 모든 자들로 하여금 볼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 이제 본문의 내용인데요. 이 본문을 통해서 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 볼 것은 뭐냐? 우리 인간은 모두 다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세상에 나오는 그 순간부터 모든 사람은 모두 다 예외 없이 무덤을 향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루를 보내면 하루만큼 무덤에 더 가까이 가게 되는 겁니다. 병 없이 사고 없이 아무 탈 없이 산다고 해도 수명 다하면 예외 없이 다 가야 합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나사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궁극적 모습을 예표하는 자입니다. 죽어서 땅에 묻힌다는 거예요. 무덤에 간다는 거예요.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운명이라는 겁니다. 사람은 이렇게 정해진 시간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이 사실을 망각한 채 세상에서 천년만년 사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있다 하는 거예요. 하루하루를 죽음을 묵상하며 살아서도 안 되겠지만 이 사실을 망각하고 살아서도 안 되는 겁니다. 하루하루 죽음을 묵상하고 산다면 삶에 대한 의욕이 사라지겠죠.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우울감이 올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삶을 보다 더 진지하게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긍정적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죽음에 대해 이 세상 사람들과는 좀 다른 인식을 가지고 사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죽음은 뭐냐? 죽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향해 나사로가 잠들었다라고 하신 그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은 이 죽음에 대해서 잠을 자는 것으로, 그래서 깨는 것으로 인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잠을 잔다는 말은 뭡니까? 좀 있으면 잠에서 깬다는 것을 전제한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무덤에서 잠을 자는 것이다. 육신의 수명이 다하여 무덤에 들어가 잠을 자고 있다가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무덤에서 잠자고 있던 내 육체가 다시 깨어난다는 거예요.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의 삶도 시한부예요. 그리고 무덤에서 잠자는 것도 시한부예요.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셨는 날 이 세상과 그리고 무덤에서의 시한부 삶을 끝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삶과 죽음에 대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인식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기적의 역사는 죽을 때 일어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맞이한 마르다와 마리아가 했던 말이 뭐였습니까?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오셨더라면 나을 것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기 전에 아직 숨이 붙어 있어서 사람들의 어떤 조금의 희망이라도 가지고 있을 때 오시지 않았습니다. 나사로가 완전히 죽어서 무덤에 들어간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가 나기, 시체가 썩기 시작할 때 오셨습니다. 모든 희망이 끊어졌을 때, 절망적인 상황이 되었을 때 오신 겁니다. 그런 상황이 될 때까지 예수님은 기다리셨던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나사로가 완전히 죽어야만 다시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함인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던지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뭡니까? 기적의 역사는 죽을 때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말하는 죽는다는 의미는 자아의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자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아. 이 자아의 사전적인 뜻은 뭐냐면 사고, 감정, 의지, 체험, 행위 등의 여러 작용을 주관하며 통일하는 주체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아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고의 주체, 감정의 주체, 의지의 주체, 체험의 주체, 행위의 주체인 자기 자신을 죽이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이것을 예수님은 뭐라고 표현하셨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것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자아를 죽인다는 것은 결국 자기를 부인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라가는 것. 이게 바로 자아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아가 죽을 때 비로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아를 죽이는 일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결론적으로 뭐냐면 자아를 죽이는 겁니다. 한 해, 두 해, 이 해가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아를 죽여가는 과정이에요. 이게 바로 신앙의 과정 혹은 성화의 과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것 하나는 자아를 죽일 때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기적의 역사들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환경을 통해서 깎으시고 다듬으시고 연단을 시키시는 거예요. 나사로가 완전히 죽을 때까지 기다리셨던 예수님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자아가 완전히 죽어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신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생각해 볼 것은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곳에는 슬픔이 기쁨으로, 절망이 희망으로 변화된다는 거예요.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다는 것은 이건 모든 게 다 끝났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살아날 가망성 0%, 절망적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다 모든 것이 끝난 곳, 슬픔이 있고 절망이 있는 그곳에 예수님이 가셨으니까, 가셨을 때 슬픔의 눈물은 기쁨의 눈물로 변했고 절망은 새로운 희망으로 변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 삶 가운데 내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일들로 인해 때로는 슬퍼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낙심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좌절할 때도 있고, 때로는 심하면 절망을 할 때도 있습니다. 자신의 한계와 무능에 참 답답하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은 그 한계와 무능의 자리, 그 답답한 자리, 그 실망하고 낙심하고 그 좌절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예수님을 오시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면 이 모든 상황들로 인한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절망을 희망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 각자의 삶의 영역에 여러 가지 답답하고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을지라도 방법은 하나 있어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다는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정리합시다. 우리는 모두 이 세상에서의 시한부 삶을 살고 있다는 것. 그러나 그 삶을 마치고 무덤에 들어가지만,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이 세상과 무덤에서의 시한부 삶을 끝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
나사로가 완전히 죽어야만 다시 살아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처럼 기적의 역사는 죽을 때 일어난다는 거예요. 한계와 무능의 자리, 답답한 자리, 실망과 낙심의 자리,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오시기만 하면 이 모든 상황들을 전화위복이 되게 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으로 마침내 해피엔딩이 되게 하신다는 것. 그래서 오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을 하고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예수님, 절망을 희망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더욱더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